안녕하세요.
또또티비의 콩입니다.
꽁지입니다. 오늘은 뭘 갖고 놀 거예요?
콩순이 사탕가게.
콩순이 말하는 숫자놀이 사탕가게가 나왔어요.
여기서 문을 열면은 사탕가게가 나온대요.
어, 그래요? 사탕가게 우리 같이 열어봐요.
또또티비 이거 있어요.
헉, 열었어요.
이것도 있어요.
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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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가게 짜란!
여러분, 열어봤어요. 사탕가게. 뭐뭐 들어있어요?
이거는 이거는 뚜껑 열어주고 말을 있어요.
사탕가게 기계랑 여기 쇼핑백이랑 사탕들이 있어요.
어, 넣어볼게요.
컵도 있고 우리 한번 넣어볼게요.
어,
색깔에 맞춰서. 사탕 색깔에 맞춰서 통에 넣어주세요. 네. 하트 사탕 넣어주세요.
가지고 열었어요.
콩순이 사탕가게 문 열었어요. 사탕 사세요.
찾아세요.
맛있고 달콤한 사탕이 있어요.
찾아세요. 찾아서 어디 있어요?
어? 사탕가게 문을 열었다고? 사탕 사러 가야겠다.
묻었어요.
티티티티티티티티티.
뭐
뭐 있어요?
딸기맛, 바나나맛, 칼나마 있어요.
진짜요? 저는, 어, 저는 그럼 수박맛 한 개랑 딸기맛 한 개 주세요.
네.
네? 맛있겠다.
예, 예, 예. 백원입니다.
얼마라고요?
백원입니다. 백 원.
백 원이요. 여기 있습니다. 맛있겠다. 달콤한 사탕. 딸기맛 하나랑 수박맛 한 개요.
백원입니다.
백 원 또 여기 있습니다. 사탕 두 개 사니까 너무 좋다.
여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입니다.
네.
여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누구세요?
맛있겠다. 행복해. 안녕.
사까지 문 열었어요. 준비하세요. 다 손님 오세요. 다 손님 오세요.
어? 이번엔 내가 사탕을 사야겠다.
안녕하세요. 뭐 드릴까요?
어, 저는, 저는, 응.
까리바지야. 수박바지야. 왜 집에 있어요?
어, 수박맛 주세요. 요거 파란색 주세요.
어?
와, 진짜 나왔다. 이거 누르고.
어서, 어서 오세요.
얼마예요?
이천 겁니다.
이거 누르고.
백 원입니다. 백 원.
백 원이에요? 여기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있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여기 너무 친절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다음에 또 오세요.
네, 또 올게요. 와, 맛있겠다. 오!
손님 오세요. 수사까지 단손님 오세요.
어, 다음엔 나네. 안녕하세요. 저 사탕 사러 왔어요.
딸기맛이야. 바나나맛이야. 바나나 수박맛이야. 무지만 있어요.
저는
네.
딸기맛 좋아해요.
하지마.
딸기맛 주세요, 사장님.
네.
우와! 음. 저울로 재주세요.
백원입니다.
백 원이에요?
네.
와, 여기 정말 아이, 사탕 가게가 싸다.
네, 아저씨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저씨입니다. 주세요.
네, 주세요. 씩씩한 사장님.
아저씨입니다. 백원입니다.
와, 백 원이요? 여기 있습니다.
입니다. 시도 잠깐만요.
맛있겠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또 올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
다음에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저예요, 마지막 손님.
딸기 맛이고요. 이건 오렌지 맛고 이거는 수박 맛이에요.
어, 저는 딸기 맛이랑 오렌지 맛 하나 주세요.
네. 네. 이것도 줄까요?
네?
이건 안 되고요.
네, 그거 주세요. 신기하네요. 사탕가게 그릇에서 나오는 게. 우와! 무게를 재요?
백원입니다.
와, 엄청 싸네요. 백 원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보입니다.
엄청 맛있겠다. 와, 사탕가게 엄청 맛있는 게 많네요.
백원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 아까 돈 내지 않았나?
힘내나요?
우와, 엄청 맛있겠다. 헉, 감사합니다.
안녕히
네, 안녕.
아빠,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오늘 사탕 가게를 갖고 우리 놀아봤어요. 재밌었어요?
네, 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꾹꾹 아주 많이 빠졌어요.
네. 여러분 또 다음에 만나요.
안나, 부바부방.
안녕!
구독해주세요.
네.